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올뉴 K7 2.2 디젤 리미티드 등급 차량입니다. 차량 연식은 2017년 2월, 주행거리는 11만 8,526km 나와 있고요. 차량 색상은 검정색 차량입니다. 외관 한번 보시겠습니다. 차량 외관은 이 전방사진, 측면사진, 측후면 사진, 후면 사진인데 차량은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어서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 있고요. 후방 감지기도 포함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있는 차량입니다. 실내는 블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스티어링 휠 가죽도 굉장히 양호해 보이고 크루즈 컨트롤 기본 장착되어 있고 블루투스, 핸들 리모컨, 스타트 버튼, 그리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만 8,538km입니다. 순정 내비게이션, 아날로그 시계, 풀 오토 에어컨, USB 단자, 전동 파워 트렁크, 운전석에만 통풍 시트가 포함되어 있고요. 조수석은 열선 시트만 있는 차량입니다. 핸들 열선, 전자파킹, 오토 홀드, 드라이브 모드, 그리고 walk-in 스위치도 포함되어 있고요. 전동 사이드미러, 2열 열선, 룸미러 하이패스, 헤드업 디스플레이, 후방 카메라까지 옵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. 블랙박스 2채널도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. 타이어도 트레이드는 한 50% 이상은 남은 걸로 보여집니다. 이 차량은 단순 수리는 있음으로 판정받은 차량이고, 휀다, 우측 조수석 휀다 하나 교환 있는 걸로 나와 있는 차량이고, 이 차량의 차량가액은 1730만원입니다. 이 차에 관심 있으신 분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